맛있다! 아, 발대가 아니야. 내일 8시 반이래. 겨울 베트남은 춥다 그래서 일단 요런 니트, 얇은 니트랑 긴 바지, 자켓이요. 이렇게. 김보리! 보리야, 너도 갈 거야? 안 갈 거야. <laughs>
미안.
이 애매한 패션. <laughs>
목만 겨울.
무슨 패션? 겨울, 겨울. 겨울이야, 지금 겨울.
겨우.
겨울이라서 이렇게.
예쁘다. 와.
뭐가 이쁘니? 안녕. 이게 뭐야?
너무.
네, 저희 뜨거운 음료 반입이 안 돼서.
아, 진짜.
기내 뜨거운 음료는 반입이 안 된대서 뺏겼어요. 콜라는 반입 가능. 와, 예스 항공.
응?
11시 5분 출발인데 6분이야. 딱 나왔다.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도 없어. 심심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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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 사람 축하 축하. 급하게 벼락치기 하고 있는 베트남 하노이에 대하여.
지루해 뒤지는 가영씨.
돈 주고. 아, 무슨 냄새야. 아야, 누가 방금.
제가 지도를 만들었네요. 짜잔! 하노이 손지도. 이거를 보면 위치 파악하기가 더 쉬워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녀요, 저는. 저 도착했어요. 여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짐을 겨우 찾았습니다. 지금 중국 때문에 중국 코로나 상황 때문에 입국 심사가 좀 빡세졌다고 해서 지금 거의 1시간을 기다려서 저는 먼저 나왔고 지금 하마크 씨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디 있는데? 알았어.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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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정신없어. <laughs> 까만. <laughs> 아침 7시에 나와서 도착하니까 한국 시간으로 6시 반이다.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야, 너무 좋은데요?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숙소 너무 좋은데?
마스크 쓴 사람 우리밖에 없네.
Through the Expedia, and you're gonna pay with the Expedia, right?
예. 예.
Nice. You're gonna stay with us 2 nights in the executive double room.
Tonight. Yeah.
Very nice room. <laughs> Yeah.
Yeah.
Okay, so your room already including the buffet breakfast.
예, nice room.
Our breakfast will start at 6:30 to 10 a.m. To 10 a.m.
6:30 to 10 a.m.
Yeah.
Yeah.
6시부터?
You can go to the restaurant by the stair, or you can go to the elevator. You press the B, you go right down to the restaurant at the basement.
오케이.
지하 2층?
아, B.
지하.
Yeah.
Press the 엘리베이터에서 press B를 누르라고.
Yeah. Okay. So if every single information have been correct,
B.
예.
can I have your signature and email too?
예. 어허.
Thank you.
사인, 사인.
To confirm the reservation. Can I say hello?
응?
Can I say hello with you?
여기다 인사.
<laughs>
Your room. Welcome. Welcome.
Thank you.
Please.
Thank you. 까만. 와, 좋다. 저희 숙소는요. 짠, 바나나도 줘요. 바나나. 너무 배고팠는데 귤인가 이거? 그리고 도로롱.
Have you?
오, luggage. Thank you.
Yeah.
아, 나 자꾸 뒷주머니에 핸드폰 넣게 돼. 습관적으로. 아, 너무 친절하십니다. 우리는 어디로 밥 먹으러 갑니까?
그럼 뭐 포텐이라는 쌀국수집인데 굉장히 대기가 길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대기. 비벼봐, 비벼봐. 일단 마스크는 우리만 썼다는 거. 우와, 무서워. 여기서 소매치기 탕? 탕탕. 베트남 왔어요, 저. 와, 내 인생 첫 동남아야.
나도 동남아 처음이야.
신기해. 아, 피카츄, 피카츄. 포텐! 문재인 대통령이 왔다 갔다는 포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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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Oh yes, oh yes. 와, <laughs> 미친.
막 건너야 돼, 알았지?
와, 와. 근데 멈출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막 멈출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갈 길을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죽을 뻔했어요, 저. 그래도 waiting이 없어서 다행이다. 근데 그거를 전화해봐야 되는데. 인형극. 오, 바로 나와. 이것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뭘 시켜?
저 찍어 먹는 거. 저게 이름이 뭐더라? 꾸이.
쌀국수만 먹어, 그냥.
어?
쌀국수만 먹어.
쌀국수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를 맛있다. 괜찮네.
맛있어.
아, 뜨거워.
와, 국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만드는 게 다 보여가지고 너무 위생적이고 좋은 것 같아. 우와, 하노이 비엔남.
얼마나 적혀있나?
그리고 여기 적혀있는 만이면 얼마야?
만이래, 만. 만 500원이지.
5,000원? 500원? 헉, 그러면 여러 개 사도 되겠는데? 이거 많이 10 아니야?
지금 벌써 사?
살 수 있을 때 사고. 아, 고프로를 끌 수가 없어. 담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우와, 우와, 우와.
하지만 뭐야? 카페인가?
카페, 카페.
우와. 내 얼굴만 나와서 어디다 쓰나? 이렇게 뒤집어줘야겠다.
와.
와, 여기는 문구점?
아, 수제 비누점이래. <laughs>
와. 와, 뭐, 와. 까매?
와. 생각보다 쌀쌀하니까 외국인들도 사 입나 봐.
아, 사이버. 와, 너무 멋있다. 지금 성당에 들어갈 수가 있어. Flash photography. 오케이. 먹을 거 안 되고, 옷 안 되고, 전화 안 되고, 모자 안 되고.
낮에
성당은 꼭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낮에 뭐?
이 스테인드 글라스로 들어오는 빛, 그게 멋있는 거지. 응.
그치.
커피 한잔 하러 가봅시다. 어우, 정신없어.
아, 23시 30분까지 하는데 다 돌고 마지막에 오자 여기.
아, 그래? 그럼 우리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가나요?
아이, 모르겠다. 그냥 건너, 건너 그냥.
아,
그냥 건너. 멈춰.
여기가 바로 호안끼엠 호수.
광겜.
이제 적응 다 돼서 길 건너기 샵 가능. 뭔데? 공연하나?
<laughs> 아니, 편의점 없냐고. 슈퍼 가서 과자 사 먹. 저기 과자 마트다 저기.
지금?
어, 가. 어? 그냥 가.
지금?
어, 빨리 가 지금.
지금?
어, 뭐 있어? 그냥 건너?
건너 건너. 아, 무서워요. 여기는 아무도 마스크를 안 써가지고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 매연 때문에 좀 써야 될 것 같기도 해.
그래.
안녕하세요. Hello. 뭐 없는데? 그러게, 살 게 없네. 여기 뭐 홍대 아니야?
듬직듬직거리.
홍대?
그러니까.
여기 홍대잖아. 루프탑 오졌다. 우리 루프탑도 가야겠다. 아니, 베트남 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왜?
어?
아, 구경하는 거지 뭐.
아니, 루프탑 가고 이러면 <laughs> 한국일 것 같아.
어. 똑같아. 안 돼, 안 돼.
아, 루프탑도 가줘야지. 혹시 저건가? 야외 공연도 있었거든.
아, 그래? 와,
뭔데, 뭔데? 오늘 뭐 쇼핑, 패션쇼 하나? 아, 내일 연말이라서?
그런가 봐. 와, 여기 자리 완전 개좋겠다.
우와, 우와.
뭐 하면은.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 뭐라 써있는데?
카운트다운 쇼.
아, 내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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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와서 해야지 또. 그리고 저 시티 투어 버스도 되게 좋다 들었어.
그래.
저거 15개인가?
응.
정류소 들러가지고 관광지에 떨궈준댔어.
아하.
우와.
우와.
치즈볶음면도 있어. 우와.
짜장.
괜히 반갑다.
열라면 진짜장.
오, 오빠 과자 뭐 먹을까? 오레오? 오레오?
뭐 하나 먹자?
이거 중국에서 먹었던 해바라기씨.
아, 그래요?
네. 자, 더 구경해봅시다. 편의점에 뭐 파는지.
과자 이걸로 안 돼. 우와, 우와, 우와. 호빵, 소세지.
음.
여기 편의점도 되게 크다. 스윙칩. 허니버터칩.
음.
허니버터칩 먹을까?
네.
여기 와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 와서 한국 음식. 헐, 미니언.
응.
살까?
하고 싶은 대로 해.
미니언 캐릭터 들어있. 짜잔, 동생이 선물해준 지갑. 얼마지? 이거 얼마지? 얼마라고 얘기하면 뭐라 그래?
여기 나오잖아. 89.
89? 89면 이거 줘도 돼?
아니지.
89,000?
89,000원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
탕롱 수상 인형극을 예매하러 왔는데 당일은 매진이라서 내일 걸 예약할 거예요. 근데 제일 비싼데도 10,000원이어가지고 제일 좋은 자리도 10,000원이어가지고 나쁘지 않은데?
응.
저희는 여기 E11, E12 여기로 했어요. 그러면 10,000원, 인당 10,000원. 헐, 2022년 마지막 날.
저거 tuna 샐러드
맞아. Best one must try.
웬 치킨?
Non nước hữu tình ba miền xinh đẹp quá, từ những câu hò ý nhạc thành bài ca. Bay hoa môi em đón mời cùng với nắng trong Sài Gòn
와, 드론쇼 하나봐. 내일 하나봐, 내일. 우와, 15분 뒤에?
뭘 또 열심히 물어보는 이가영.
리허설이래. <laughs> 리허설이래, 리허설. 네.
가영이는 저 드론쇼를 보고 싶은 거다. 용기 내서 멋지게 물어보는 이가영.
내일 8시 반이래.
파이팅.
내일 8시 반이래. 우리 탕롱 수상. 택시가 안 잡혀서 일단 걷고 있어요. 나도 이렇게 먹고 싶어, 쌀국수.
안 그렇다.
<laughs>
안 그렇다.
내일 먹지 않을까? 요렇게 먹는 게 찐 쌀국수지요?
응.
아, 쌀국수 진짜. 연말이어가지고 약간 좀 어수선하고 들떠있는 분위기? 그지?
응.
9시인데도 다 마감한다고 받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직 번화해요. 지금 몇 시지? 베트남, 아, 8시구나. 베트남 시간으로 8시. 근데 아직 번화합니다. 우! <laughs> 신난다. 만, 얼마야? 2만.
1,000원.
2만이면 1,000원이네요.
어. 공부 어떻게 했노? 아유.
맛있다! 이렇게 도로 한복판에서 걸어다니다니. 그랩 택시가 너무 안 잡혀가지고 잡는 꿀팁이 있어요. 카카오톡, 카카오 택시 어플을 켜가지고 연결을 하면 바로 그랩 택시가 잡혀옵니다.
카카오티.
카카오티. 그거 했더니 바로 잡혀가지고 지금 저희 서호로 넘어갈 거예요. 꿀팁! 여기가 바로 호치민 묘입니다. 여기가 바로 베트남 서호입니다. 짠! 저기예요? 저기랍니다. <laughs> 여기는 view가 너무 예뻐서 잠깐 들렀어요. 우! 여기서 요렇게 짠! 여긴데 너무 추워가지고 다음에 올게요. 안녕.
바쁜 파리바게뜨.
여기다 카페 거리.
아까
아, 진짜 호객 개만이에요.
여기 갈 거야?
여기 갈까?
아, 나 이거 너무 싫어.
가자, 여기.
응, 그래.
근데 얼만데? 여기 이거 보자.
가자.
아, wait, wait.
kem dừa.
아, 이거 없네?
그거 봐.
Beer, coffee.
<laughs>
Wait. 이 가격이 맞을까?
그러니까, 에이.
이 가격대로 안 받으려나?
가자.
어디가 근데? 그럼 여기 왔으면은? 여기 가?
아니, 저기 또 안쪽에 한번 쭉 들어가고 와보자.
쭉 돌고 올까?
응.
그래, 그래. 우와.
아, 완전 호객 너.
오케이. 우와, 강아지.
와.
오, 멋있다. 와, 커피를 이렇게 호갱을 한다고?
그러니까.
근데 없어, 가격이 앞에 지워져 있어.
아. 그러니까.
그럼 어떡해?
그럼 그냥 파리바게뜨 가야지. 나는 이렇게 먹고 싶지 않아.
<laughs> 그러게, 파리바게뜨는 커피 맛 보장이라도 돼 있잖아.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등쳐먹는 느낌으로 마시고 싶지 않아.
맞아, 커피가 한국보다 더 비싼 거 아니야?
응, 외국인이라고 등쳐먹을 거 아니야.
그니까.
딱 가면 모르겠어.
왜 그럴 거야. 근데 여기 사람 없어서 좋다.
응.
일로 오니까 좀 없네. 여긴 또 뭐가 없나 본데, 오빠?
그런가 본데?
오호.
근데.
호갱을 피해서 왔는데 콩커피를 발견했어요. 여기를 가야지, 여기를. 자리가 있나? 여기 있다. 진짜. 불러주나? 여기 안, 자리 뺏겼어. 2층으로 갈까?
응.
때렸다 받아야.
Sách ra chứ Mạnh bảo sách mà. Ai bắt bà uống hết đâu rồi.
오! 우와, Thank you.
맛있겠다. Thank you.
깜만.
야, 찍어, 찍어.
망고 생과일 주스. 아, 빨대가 아니야.
아니, 일부러 각 잡지 말어.
아, 이거 주작 아니에요.
개웃겨.
빨대인 줄 알았어. 우와. 아.
어떡해, 어떡해. 극락, 극락, 극락. 나도 줘.
짱 맛있다.
잘 골랐지?
베트남 돈 세기. 두둔. 자꾸 너무 못 세니까 다시 얼마 드릴까요?
어. 255.
255. 255면 255. 여기서 255. 200, 200. 나 좀 알 것 같아. 이거 여기 있어? 이거 잘못 찾아왔네, 자리 못 찾아. 200. 200, 200, 200, 200, 200. 55, 55, 55. 아, 이건가? 255. 둘, 셋, 넷, 다섯. 제가 한번 돈을 줘보겠습니다. 255. 200, 200,
아, 맛있어.
55. 맞나? 살펴보겠습니다.
아, 50,
왜?
50, 100, 100,
<laughs> 200.
300.
<laughs>
진짜야? 이거 진짜 500. 아, 255. 아, 진짜야? 다시 해. 아, 미쳤어? 아, 진짜. 아,
아니, 왜 봐봐? 200. 아, 그래, 200 이거 왜 하나 더 있어?
200.
200 이거 아니고 50.
90. 5.
다섯 개.
아, 웃기려고 하지 마, 제발. 웃기려고 하지 말라고.
아니, 진짜.
내가 콩 앞에 숫자만 보라 그랬잖아. 제발. 가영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면은 이거야? <laughs> 어? 이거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잠깐만. 빨리빨리. 파이팅. <laughs>
732.
700. 빨리빨리. 732. 700. 700. 32. 700. 32. 30. 30.
영상이라고.
30 아니라고. 그래, 맞는 것 같아. 맞아?
응, 됐어, 맞아.
맞아?
어.
732. 한 세 번 만에 성공했다, 돈 내기. 다행이다.
732면 한국 돈으로 얼마야?
700.
730.
35,000원.
응.
<laughs> 이건 알지.
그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돈 세기 끝. 어디 가니 너? 어디 가니? 우리 여기 있는데. 안녕, 잘 자요.